제가 머리 뇌종양 수술했거든요. 수술했는데 이 머리가 억수로 이 무겁고 내가 정신이 아무 정신도 없고 막 죽고준 생각밖에 없었어요. 내가 깜빡깜빡하고 가스불도 다 끈다고 껐는데도 캐놔놓고 우리 손자가 할머니 왜 가스불로 안 껐노 이러는 거야. 아이고 내가 깜빡했다 그거 이렇게 진짜 내가 집에 불날 일도 많이 저질렀어요. 많이 저질렀는데 이 센터 오기 전에는 맨날 텔레비만 틀어놓고 막 수명지도 막 내가 너무 사는 게 고독해갖고 한 약박하면 수명지를 그래 안 죽이고 잠이 안 와서 먹는다 그고 하나 하나 이렇게 그다 가지고 한 30개만 되면 막 한참 딱 털어먹고 물 마시면 장자는 안 가겠나 싶어갖고 그만까지도 내가 다 먹었습니다. 다 먹었는데 이 치매 센터 오고 이 기계 놓고부터 다른 그거 프로도 좋지만 이거는 나는 진짜 가정집에도 하나서 우리가 사놔 놓고 이 운동을 했으면 좋겠어요. 까마고 자고부터는 내 머리가 억수로 이 머리가 해껍고 정신도 맑아지고 내가 치료가 억수로 된 것을 처음에 요 할 때는 내가 내 빵점을 먹었는데 정말 점수가 많이 올랐거든. 400만 몇십 점 이랬거나 그러는데 내가 이거를 매일 했으면 나는 이 내 머리 뇌종양 수술한 것도 나는 약도 안 먹지 싶습니다. 내 마음 같으면 깜빡깜빡 하는 것도 많이 좋아졌어요. 많이 좋아지고 뭐 이래만 내가 막 죽고 싶다 이런 것도 별 문제 없고 아, 이 세상이 참 이리 좋아졌구나. 그런 마음뿐이 없습니다.
내가 장사를 50년을 했거든요. 장사하다가 누가 애상을 가지고 갔는데 돈을 안 줬다고 돈 달라고 그러다가 언니 아까 줬잖아 그러는데 어? 아니다. 또 이러다 보니까 내가 이래가는 정신 나간 치매 아닌가 내가 이래갖고 의료원에 가서 치매라는 판정을 받았을 때는 죽고 싶은 생각밖에 없어요. 두 말도 안 하고 뭐 아무 이유 없이 죽고 싶은 생각뿐인데 요거 갈매기 잡고 뭐 잡고 이래 하니까 생활하는 게 아우 내는 자고 나면 거기 또 가야지 하고 흔적을 옵니다. 이 기계에 갈매기 잡고 뭐 이래 할 때 아 이때는 머리가 탁 짰어요. 아, 내가 잘 못 잡았잖아. 아, 내 머리가 이렇게 둔하구나. 저거를 못 잡다니 나는 빨리 해야지 하는 그런 의욕이 생겨요. 예. 희한한 것도 참 우리가 머리에 싹싹 집어넣을 해주시는데 그거를 말로 표현 못하지. 감정이 너무 좋아요. 예. 지금은 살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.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